오늘 단타 지금 디비하고 그 다음에 어, 이엔플러스, 디비하고 이엔플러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디비가 이천이십오 원, 이천이십 원 왔다리 갔다리 이 점 삼팔육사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, 자, 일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눌러주고 급등했다가 다시 이틀 하락했다가 다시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차트를 갖다가 한번 전체적으로 확 당겨 보면은 이렇게 봐서는 완전히 이제 고점 같이 보이죠. 근데 이렇게 차트를 갖다 쫙 추려 보면은, 그죠? 아직도 올라갈 구간이 좀 있죠. 어, 이 구간, 그 다음에 이 고가 이천칠백삼십일 원, 그죠? 예, 그렇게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뭐 밑에 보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오늘 단타 입장에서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게 상승했다 눌러지고 상승했다 눌러지고, 어, 밑에 지금 이거 일, 일 분봉, 아, 오 분봉인데 지금 빨간색, 빨간색 삼십삼 일선을 지금 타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봐지고, 매도 총 잔량이 팔십만 주이죠. 예, 매수 총 잔량보다 훨씬 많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오는 그런 모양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일 분, 아니, 일봉상 보면은, 일봉상, 자, 싹 지우고, 자, 여기 볼린저 밴드 상한선 맞고, 그죠? 올라가는 모습이죠. 그리고 여기 보면은 N자형 파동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나오고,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올라갈, 보통 이제, 어, 보면은 N자형 파동, N자형 파동 보면, 보통 보면은, 잠시만요. 그, 요렇게, 그죠? 그리고 이렇게 해서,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 세 방 정도 이렇게 나오죠. 보통 여기 빨간색, 여기 빨간색이죠.
여기 빨간색, 여기 빨간색, 그 다음에 여기 파란색 음봉, 그죠? 음봉. 이렇게 치면은 어 요거 기준 요 N자형 밑에 양봉, 요거 양봉, 그죠? 밑에 요걸 깨지 않는다면은 여, 여기 쪽으로, 그죠? 이렇게 깨지 않는다면은 이 부분 하단선 깨지 않는다면은 보통 N자형 파동 나오고 이렇게 한 방, 두 방, 세 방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. 보면 보통 여기에 이제 N자형 파동이라는 거죠. 이렇게. 예. 정확하게 지금 그런 모양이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한번 상승을 하면은 이런 경우는 최소 지금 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했는데 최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예, 상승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거래량도 실리고, 그 다음에 뭡니까? 이엔플러스, 이젠 플러스란 말이죠. 자, 요거는 일봉상으로 보면은 이것도 비슷한 케이스라 생각이 되는데, 요거는 이렇게 상승했다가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, 칠 일째 반등이 나오는데 지금 십일선을 깨지 않으니까 깨지 않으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그런 모양이죠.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간다는 거죠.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자, 일 분봉, 이것도 오 분봉상 볼까요? 오 분봉상. 자, 요거도 보시면은 눌러줬다가 상승했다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백십일 선이 회색인데, 회색의 백십일 선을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지 아니면은 여기 부딪히고 이렇게 올라갈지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. 한 가지 또 하자면은 바로 올라갈지, 그렇게 오늘은 크게 빠지지 않을 것 같아요. 뭐 육, 칠 일, 칠 일 동안 충분히 조정이 줬기 때문에 상승만 남아, 남지 않았는가 그렇게 판단이 있습니다. 상승률은 지금 보면은 오 퍼센트 안 되는데 한 십오 퍼센트, 십 퍼센트, 예, 좀 긍정적으로 잡으면은 이십 퍼센트까지 보고 있습니다. 이엔플러스. 예. 감사합니다.